지난 11월 경희사이버대학교의 한 교수가 본인의 저서를 과제로 지정하면서 학생들의 경제적 부담에 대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해당 강좌는 경희사이버대학생뿐만 아니라 학점교류를 통해 경희대학교 재학생들도 수강할 수 있는 강좌로 총 400여 명이 수강하는 대형 강의입니다. 그러나 과제로 지정된 저서는 서울캠퍼스 중앙도서관에 3권, 국제캠퍼스 중앙도서관에 1권만 비치되어 있어 다수의 학생들이 과제를 위해 책을 직접 구매해야 했습니다. 이에 학생들 사이에서는 경제적 부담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특히 과제가 수업 내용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부족하다는 점도 논란을 가중시켰습니다.
교수님이 쓰신 책을 읽고 독후감을 쓰는 과제여서 도서관을 찾아왔는데 대출이랑 예약이 항상 다 차 있었어요. 어쩔 수 없이 새 책을 사야 되는데 아마 많은 학생들이 저와 비슷한 상황이었을 텐데 이게 사실상 구매가 강제된 셈이라는 생각이, 회계를 배우는 수업인데 책은 교수님의 여행 에세이니까.
반면 일부 학생들은 과제 공지일로부터 제출일까지 약 2달의 기간이 주어졌기 때문에 책을 구매하지 않고도 대안을 찾을 시간이 충분했다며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경희사이버대학교 측은 해당 사안을 인지하고 있으며 학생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강의 운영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 내부 검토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교수가 자신의 저서를 강의 자료로 활용하는 것은 학습 효과를 높이는 긍정적인 사례가 될 수 있지만 학생의 경제적 부담을 고려하지 않거나 강의 내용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부족할 경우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대학 차원에서 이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고 대체 자료 제공 등 보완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경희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